예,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금요일 아침 매일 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감사할 것들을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감사의 힘으로 어두웠던 우리의 일상들을 이렇게 환하게 바꾸어 주시는 그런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시편 50편 말씀 함께 같이 읽으며 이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시편 50편은 참된 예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쓰여진 시입니다. 이번 주일부터 시작되는 부분적인 현장 예배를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준비해야 할지 스스로에게 한번 좀 물어보시며 오늘 이 아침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시편 50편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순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네, 오늘 읽은 시편 50편은 이제 아삽의 시로 진정한 감사와 찬송 없이 어떤 이 외적인 형식만을 갖추어 드리는 제사, 곧 마음의 준비 없이 드리는 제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을 이렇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22절 말씀이 마음에 이렇게 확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코로나 바이러스로 정말 힘겨운 하루하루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 어려움들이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로 이렇게 압박을 받기도 하고, 또 나와 가족들의 안전 문제가 늘 걱정이 됩니다. 미국에서는 왜들 그렇게 마스크를 쓰지 않고 다니는지 마음이 이렇게 심란해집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만으로도 참 벅찬데 요즘에는 인종차별과 관련된 심각한 사건들로 인해서 앞으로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 참 걱정이 앞섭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읽으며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여러 문제들이 지금 나를 힘들게 한다고 내가 하나님마저 지금 잊어버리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입니다. 당장 살기도 힘든데, 급한 불 끄기도 바쁜데 지금 이 상황에서 무슨 하나님이냐라는 이 냉소적인 마음에 사로잡히면 아무리 교회를 몇십 년 다녔어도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정말 죽기 살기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우리 7절 말씀 보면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지금 이곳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깨닫는 그 훈련의 과정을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그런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 요즘 말로 금수저들 별로 없습니다. 늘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인생이 술술 풀려갔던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위대했던 이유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그 하나님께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남유다 왕국이 망하여서 10대의 나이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입니다. 그나 어린 나이에 포로로 잡혀갔으니 정말 비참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정말 모든 면에서 모범을 보이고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보기에도 또 시대가 바뀌어서 페르시아 제국이 되었을 때에도 사람들이 보기에 다니엘은 너무나 바르고 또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조는 바뀌어 가는데 다니엘은 언제나 새로 바뀐 왕들의 신음을 독차지하였습니다. 다니엘이 너무 훌륭하니까 그를 시기한 무리들이 음모를 꾸밉니다. 다니엘이 하루에 3번씩 하나님의 성전이 있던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한다는 사실을 알고는 왕에게 조서, 요즘 말로 하면 행정명령을 내리게 합니다. 누구든지 왕 이외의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무조건 사자굴에 던져 넣는다. 새로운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계속해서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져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다니엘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억울하고 정말 악법 중에 악법이었을 겁니다. 그가 부정부패를 한 것도 아니었고 기도하는 것이 무슨 그렇게 죽어야 할 만큼 큰 죄도 아닐 텐데 지금 다니엘은 코너에 몰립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평소에 자기가 하던 대로 기도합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이 그때의 상황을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무도 없는 골방에 몰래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그렇게 아무도 못 보게 기도하면 되지만 그는 평상시대로 창문을 열고 남들이 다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죽음의 위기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감사했습니다. 무엇을 감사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절박한 상황에서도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는 것이 그가 평소에도 얼마나 감사의 훈련이 잘 되었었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감사했더니 살아난 것이 아니라, 기적이 벌어진 것이 아니라 곧바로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신 게 아니라 사자굴에 던져져서 죽을 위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로 그 죽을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시고 건져 올리셨습니다. 다니엘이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셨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니엘을 더 높이 올라가게 하셨습니다. 왕까지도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또 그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14절과 15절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저희가 이번 주 일부터 이제 부분적인 현장 예배를 재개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 기도하시며 이렇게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어떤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하고 또한 예배의 자리에 올 것인가? 나는 예배를 통하여 어떠한 결단을 할 것인가? 여러분, 교회에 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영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시면서 이 두 가지 물음에 꼭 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어떤 감사의 마음이 있는가? 나는 무엇을 결단할 것인가? 네, 숙제입니다. 숙제 잘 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하고 평화로웠던 일상이 무너지고 상실과 고통이 엄습하는 이 참혹한 현실 앞에서 우리의 신앙은 지금 어떠합니까?
우리가 그동안 믿어왔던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목자이십니까? 저는 지금처럼 어려울 때 하나님을 더 간절하게 찾을 때 그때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 생생히 경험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사자굴에서 나온 다니엘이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지금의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우리 그린빌 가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정말로 영화롭게 빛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 감사의 마음이 우리를 살려내게 하여 주옵시고, 그 하나님께 결단하는 서원하는 우리의 또 기도를 통하여 환난 날에 우리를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우리가 꼭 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 많은 사람들이 힘겨워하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만큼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환한 하나님의 그 희망의 빛을 우리 곳곳에 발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